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가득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부활 31번째 묵상, 외울 말씀은 로마서 6장 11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성도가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았다라는 것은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게 되며 하나님의 소망에 관하여 기뻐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기 전에는 죄에 대하여 산자가 되어 악한 일에 즐거워하던 자였습니다. 그러나 의롭다 하심을 받은 자들은 죄에 대해서는 죽고 하나님에 대해서 산자가 되어 성화되어져 가는 일에 기뻐하는 자들이 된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먼저 나를 십자가의 보혈로 의롭게 하셨다라는 것을 믿는 믿음입니다. 예수께서 화목제물이 되셔서 우리를 정결케 하셨고 우리 속에 성령을 보내주셨으며 그 성령님께서 나로 하여금 죄에 대하여서는 죽고 하나님께 대하여서는 산자로 살도록 우리를 성화의 삶으로 이끌어 가십니다. 사단은 오늘도 믿는 성도가 성화의 삶을 살지 못하도록 의롭다 하심을 바라보지 못하게 합니다. 자기 자신을 정죄하며 자책하게 하고 또 죄책감에 빠지도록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도 잃어버리게 하고 값없이 부어주신 그 사랑도 의심하게 만듭니다. 자신의 의로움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루어 나가려고 몸부림을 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날을 주님께서 허락하셨습니다. 그 좋으신 주님을 먼저 믿을 때 비로소 내 삶의 역사가 시작되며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선을 행할 힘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성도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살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믿는 자에게는 정죄함이 없습니다. 나를 용서하셨고 내 안에 성령을 부어주셨습니다. 성령님이 이끄시는 선한 생각과 선한 행위를 따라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